안녕하세요. Airdrop 작업하고 있는 Baekhyun이라고 합니다. 오늘 영상은 airdrop 작업은 아니고요. 메가이더 다 하셨나요? Presale 등록은 다 하셨죠? 그 메가이더에서 좀 공개한 내용이 있어서 그 방식을 한번 분석해보고 어떠한 형식으로 하는지 리스크랑 기대 수익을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계산이 그렇게 크게 의미는 있진 않은데 이런 걸 해두면 좀 지표가 되고 기준이 되니까 약간의 막연함은 좀 덜한 것 같아요. 분석하는 게 또 괜찮기도 하고. 그런데 항상 그렇지만 프로젝트 측에서 뭐 갑작스럽게 공지를 바꾸거나 미루거나 뭐 그런 일이 정말 너무 흔하거든요. 그래서 유튜브는 좀 느려요. 공부하긴 좋은데 저도 영상으로 이것저것 하니까 되게 편하더라고요. 하지만 발빠른 정보는 그 텔레그램 방 들어가서 되게 많잖아요. 한 수백 개 되잖아요, 정보방이. 그런 거 확인하셔서 발빠르게 공지 확인하시고 그 다음 액션 취하시고 그런 게 훨씬 좋습니다. 저는 그냥 뭐 평소 하던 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개인적으로 애드작 하면서 뭐 다양한 프로젝트를 많이 봤지만 하이프이 되게 높으면 value는 되게 좋거든요. 인정은 해요. Value가 되게 높은 건 인정하는데 개인 수익률은 좀 적었던 것 같아요. 오히려 빈집일 경우에는 훨씬 많이 수익을 주는데 어, 대여면은 다 같이 나눠 먹는 거니까 오히려 수익률은 좀 저조하지 않았나. 그렇기에 저는 이번에 presale 한번 분석하면서 약간은 뭐 그저 그렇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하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일 기본 정보는 2025년 10월 15일부터 10월 27일까지 이제 등록을 하는 건데 이제 등록 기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. 그리고 세일 기간은 10월 27일 UTC로 1시, 그러니까 저희 시간 한 10시 되겠죠? 그리고 72시간 동안 진행을 하고 참여 자격은 소너 플랫폼 KYC 인증자, 결제 수단은 이더리움 USDT, 그 다음 가장 중요한 게 세일 방식입니다.
세일 방식은 English auction으로 한다고 하고요. English auction 같은 경우에는 시작가랑 상한가가 정해져 있어서 계속 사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걸 그냥 1원이라고 할게요. 1원에 누가 나 이거 살래? 누가 2원에 내가 입찰하고, 그 다음 3원에 입찰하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올라가요. 올라가다가 상한가에 딱 걸려져요. 틱이라고 하잖아요. 한 틱. 그러니까 일씩 올라가는 거예요. 이렇게 계속 올라갈 때 최소 입찰액은 2650불이고 최대 입찰액은 18만 6천 불 정도 됩니다. lockup이 있는데 미국에 계신 분들은 뭐 의무적으로 1년 하고, 미국이 아닌 저희는 1년 lockup 선택으로 하고, 그렇게 할 경우 10% 할인이라고 하는데 아무도 안 하겠죠. 일단 할당량이 초과하잖아요. 그러면은 약간의 베네핏을 주는 활동이 있는데, 소셜 미디어 활동이 있고요. GitHub, 추가 지갑 연결, 뭐 이거는 뒤에서 확인해 볼게요. 이거 서프로 뽑은 거여서. 그 옥션은 이제 뭐 이런 방식이 있는데, 예, 저희는 English auction입니다. 그래서 이제 10월 27일부터 10월 30일까지 세일 하잖아요. 그러면은 이 BUIDLPad랑 딱 기간이 겹쳐요. 그래서 돈을 잘 회전, 좀 스무스하게 돈을 빼주면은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글쎄요. 그렇게 스무스하게 될지는 모르겠어요. 그 유동성이 좀 적으면은 돈을 좀 타이트하게 움직이시잖아요. 이게 딱 맞아떨어지진 않아서 그 변수는 언제나 좀 계산하고 있어야 되고 타임라인을 좀 그려야 될 것 같아요. 저도 일단 BUIDLPad 먼저 했으니까 BUIDLPad 했는데 메가이더도 아마 하지 않을까 싶어서 타임라인을 좀 그리면서 돈을 회전시켜야 될 것 같아요. 입찰 종료 후에 최종 가격을 결정하고 이제 입찰한 사람들에게 할당량이 배정되겠죠. 그리고 미당첨자는 전액 환불되고, 초과 할당할 때는 뭐 할당량이 좀 배정이 다른데 어차피 다 초과 구독 될 거예요. 그 이후에 11월 5일부터 11월 19일까지 철회 기간이 있어요. 당첨을 원하지 않으면 나갈 기간을 주는 거죠. 기회를 주는 건데 그 이후에 최종 할당이 됩니다. 그 다음에 긴 기간이 좀 묶이게 되죠. 이거는 지금은 좀 귀찮아서 안 했는데 타임라인을 좀 그려서 뭐 나중에 하나 만들든가 그냥 저만 하든가 그렇게 하려고요.
근데 옥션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면은 세일이 계속 증가하잖아요. 이렇게 증가하는데 0.0999니까 저는 그냥 계산하기 편하게 0.1이 맥시멈이라고 칠 거예요. 그러면은 얘네가 100억 개를 발행하니까 그냥 간단하게 1 billion의 가치에 산다고 보시면 돼요. 계산하기 되게 쉽죠? 그렇게 되면은 저희가 어차피 초과 구독 된단 말이에요. 아마 메가이더는 초과 구독이 될 거예요. 그러면 그냥 저 옥션에 상관없이 그냥 0.1에 다 구매를 하게 돼서 그냥 N빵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얘를 하나 제가 계산해 볼게요. 초과 청약을 하게 됐어요. 이게 대전제인데 그러면 0.1에 메가이더를 구매한 거예요. 여기까지는 그냥 한 거죠. 그리고 저는 3,000불에 참여를 했어요. 그래서 초과 구독률이 50대 1, 뭐 100대 1, 200대 1, 이 value로 한번 계산해 볼게요. FDV는 그냥 하이퍼리퀴드 코어에 프리마켓 지금 상장해 있거든요. 이미 지금 0.48 정도인데 이게 4.8 billion 정도예요. 지금 굉장히 높죠? 믿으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케이스를 좀 나눠봤거든요. 계산할 때 편하게 3,000불을 내가 넣고 초과 청약 5000%라고 할 때 현재 가격을 기준으로 저는 이게 역산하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50대 1이에요. 경쟁률이. 그러면은 0.2개 정도? 0.2 정도? 그러니까 N빵 했을 때 그럼 600개 정도 토큰 할당이 되는 거고 60달러를 0.1 곱하면 돼요. 600개 곱하기 0.1해서 1 billion에 60달러를 사는 거예요. 그래서 이 4.8 billion인 가격에 제 원금을 빼게 되면은 원금을 빼면 228달러 정도 벌잖아요. 3,000불 넣고 228달러면은 한 8%? 굉장히 괜찮죠? 기간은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요. 그리고 18만 달러 정도 풀 캡 참여하면은 뭐 저는 돈이 없어서 풀 캡은 못하고 이거 한 2억 5천인가? 2억 7천 되는 것 같은데 이 정도 넣으면은 한 1,000만 원 정도 어, 버는 것 같아요. 큰 돈이면 굉장히 괜찮은 금액이 되겠죠. 근데 만약에 3,000불을 넣고 한 100대 1 경쟁률이 됐어요. 사람들이 한 두 배 더 많아져서. 그렇게 될 경우에 반토막이 나겠죠? 한 100달러 정도?
그리고 나서 더 몰렸어요. 200대 1이래요, 경쟁률이. 그러면 한 57달러 정도 이득입니다. 이렇게 단순 계산하면은 이렇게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5,000원 넘을 것 같고 만원 좀 힘들지 않을까요? 잘은 모르겠습니다. 비델패드도 한 5,000, 이게 사실 5,000%는 말도 안 되거든요. 많아봐야 한 2,000%였는데 presale meta가 되면서 사람들이 엄청 많이 몰렸어요. 사실 presale도 그렇게 막 수익을 주는 편은 아니었는데 요새는 이상하게 메타가 돼서 사실 이 메타도 언젠간 끝나지 않을까요? 리스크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봤는데 처음에 제가 영상 올렸을 때 value가 200 million인데 제가 200 million은 아닐 것 같다고 했잖아요. 한 500 정도? 그래도 감사합니다라고 한다고 했잖아요. 근데 1B가 되니까 뭔가 하기가 싫어지더라고요. 근데 현재 pre-market을 보면은 4.8빌이에요. 이거 너무 높은 것 같거든요. 지금 pre-market value가. 그래서 그냥 2.5에서 3 billion? 저는 이 정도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. 이게 아비트럼 정도거든요. 3이 아비고 한 2가 옵티미즘 정도 돼요. 그래서 이 사이이지 않을까? 이거 이상 뭐 찍을 수도 있겠죠? 이거를 예측하는 거는 뭐 거의 뭐 신의 영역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제가 만족할 가격에 좀 팔고 싶은 희망이 있기 때문에 계산을 해보는 거고, 사실 저희가 고점에 팔 수는 없잖아요. 고점에 팔기 힘들고 그런 거를 사실 알 수는 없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고민을 하고 있어요. 저도 그냥 글 쓰면서 계속 고민해 봤는데 예를 들어서 2 billion 정도 찍는다고 보면은 그냥 2배 이득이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60달러 정도 받으면 그냥 60달러 받는 거거든요. 3,000불 넣고 한 7만 원, 8만 원 받는 건데 뭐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그냥 좀 아쉽잖아요. 근데 이게 예전에 만약에 presale을 정말 싸게 판다고 생각을 하면 200 million에 판다고 생각하잖아요. 그러면 진짜 value가 엄청나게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잖아요. 예를 들어서 200 million에 토큰을 판다고 가정하면은 2 billion이면은 거의 10배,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한 300불, 600불 이런 식으로 올라가잖아요. 기대 수익이. 그럼 정말 할만하죠. 500 million에 판다고 해도 2B만 가도 4배인데 지금 1B에 파는 게 좀 비싸다고 느껴져요.
근데 지금 분위기에서 하이프이 좀 안 붙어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안 사주더라고요. 한국 거래소에선 뭐 그런 분위기죠. 저였어도 안 살 것 같아요. 뭐 팔콘이나 이런 거 보면. 그래서 소문난 잔치에 좀 먹을 게 없을 수도 있지 않을까. 그냥 소액에 참여하면 일당 정도는 나올 것 같아요. 지금 프리마켓의 value가 5billion인데 만약 5billion 찍는다? 그러면 진짜 소문난 잔치인데? 잔치값을 한다? 뭐 그런 느낌이 들죠. 근데 메가이더가 그 정도 급이 되냐? 일단 메가이더 괜찮긴 하거든요. 근데 저는 L2를 좀 싫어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이 들어간 거기 때문에 저는 3, 4billion도 어우, 괜찮을 것 같아요. 좀 아까워요. 그 모멘텀 같은 경우에는 value가 250 million, 350 million이잖아요. 근데 비델패드에서 만약에 그 MMT를 1B에 판다고 하면은 한 4배 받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얘가 1B에 사서 4B 찍는 거랑 같은 거예요. 누가 더 괜찮을까? 사실 둘 다 힘들겠죠? 저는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는 제가 글 쓸 때 어떻게 할까? 좀 비싼데 기대 수익이 나올까? 딴 거 나오면 딴 거 해야 할 수도 있지 않을까? 그런 생각하다가 일단 그냥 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여기가 에코기도 하고 그 다음에 에코가 최근에 코인베이스가 인수했잖아요. 추가적인 좀 알파가 있지 않을까? 저는 참여상 그런 게 있지 않을까. 뭐 어차피 메가이더 두 배만 찍어도 이것도 엄청나게 감사한 일이잖아요. 뭐 할당량은 얼마 나올지 모르겠지만 뭐 10달러, 20달러 나오려나? 뭐 그러진 않겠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참여상 같은 거 느낄 것 같고, 그 다음 결국에는 1B에 사서 2B에 팔면 이득인데 얼마 받는지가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희석되지 않은 물량이 요새 있어요. 예, presale이 약간 이런 메타가 된 것 같아요. 기여를 했냐, 아니면은 어떠한 액션을 취했냐, 추가적인 베네핏을 받을 만한 요소가 당신에게 있냐, 뭐 그런 거를 좀 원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보시면 이 기여로 간주되는 상황을 그 트위터에서 공개를 했는데, 이더 문화는 이거 생태계거든요. 메갈리오 같은 거 있잖아요. 그 플러풀 이거 대박 났죠? 아, 이것도 뭔가 있었는데 까먹었네요. 워낙 오래돼서. 그런 것들 갖고 있으면은 추가적인 기여가 있을 것이고, 이거는 그냥 UGC 같은 거예요. 모멘텀에 열렬한 지지자, 뭐 카이터 leaderboard 야핑하는 거죠. 그냥 홍보하고 야핑하세요. 그다음에 on-chain에서 그 사용한 초기 사용자들 보시면은 그 ENS 있잖아요. 저도 ENS 있긴 한데 아, 이거 예전에 했어가지고 그거랑 뭐 유니스왑, 커브, 그리고 리도 펜들도 있고 스타게이트, 아이겐레이어, 에테나 이런 것들 여기서 했냐. 그리고 DeFi 예를 들어서 그냥 캡을 언급했죠. 제가 캡 YT 돌리고 있는데 저는 해당되는 게 이거밖에 없어요. 캡. 네, 스테이블 안 하고 그냥 YT 했는데 YT도 쳐주면은 글쎄 저도 뭐 의미 있는 지갑이 되지 않을까. 결론은 지갑 좀 올드한 거 묶으란 얘기거든요. 그리고 이거 크립토펑크 겁나 비싼 거 있죠. 하이프루, 포츠펭귄 너무 다 비싸요. 전 NFT 없어서. 그래서 지금 메가이더에서 소너 할 때 밑에 지갑 연결한 거 있잖아요. 그거 지갑을 좀 오래 사용하신 것들 하면은 좀 좋지 않을까. 저는 지금 지갑들 쓴 게 한 2년? 3년밖에 안 돼가지고 4, 5년 된 지갑들은 다 해킹당하고 기억도 안 나서 그런 거를 쓰면은 또 혜택이 있지 않을까. 좀 찾아서 연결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만약에 이거 캡 제가 하고 있잖아요. YT 효율이 아직도 좀 괜찮을걸요? 어차피 캡 할 거, 뭐 메가이더도 하니까 이거 하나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뭐 스텝으로 입금하셔도 되고. 그래서 저는 메가이더는 일단은 참여할 것 같은데 그냥 좀 큰 기대감보다는 참여해서 뭐 흔적을 남기는 그런 것도 좋고 최소한의 일당은 좀 주지 않을까 싶어서 그런 정도로 생각합니다. 이렇게 분석해 봤을 때 막연한 기대감보다는 약간의 좀 리스크나 현실적인 감각을 좀 주게 돼서 약간 차분해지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서 어차피 저희는 이걸로 끝낼 게 아니잖아요. 이 다음 프로젝트 연구하고 또 분석하고 회전하고 뭐 수익률을 좀 계속 올려야 되잖아요. Airdrop 작업을 하면. 그러면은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경험치 중에 하나? 뭐 그다음 리스크는 언제나 있죠. 저는 프로젝트를 기본적으로 믿지 않기 때문에 얘네 언제 TG할지 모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작업한 거 하나이지 않을까.
그리고 다음 작업은 예측마켓 할 건데, 사실 저는 이거 말고 오피니언 랩스라고 그거 작업하고 있는데 걔가 조금 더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, 이것저것 뭐 다 깔끔하게 연구를 해봐야죠. 그 메가이더 좀 프리세일 관련해서 좀 어렵고 헷갈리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. 사실 저도 잘 모르는데 일단 뭐 참여 한번 해보면 그렇게 어렵진 않고 많은 분들이 또 가르쳐주고 도움 주시려고 하니까 저도 배워가면서 좋은 결과 한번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